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주가무가 돌아왔습니다. 와, 어떻게 추석은 잘들 보내셨나요? 벌써 이제 시월이 돼가지고 가을향도 막 느껴지고 단풍도 막 들고 있어요. 그런 단풍들처럼 저희 음주가무도 이쁜 색깔을 가진 칵테일들을 준비해 왔는데요. 그 칵테일들을 만들 오늘의 메인 재료는 무엇이죠? 아, 오늘의 메인 재료는 바로 이온 음료입니다. 네, 저희가 첫 번째로 만들어 볼 칵테일은 에너자이저입니다. 파워에이드, 그리고 에너지 음료, 그리고 소주를 섞으면 된다는데 이 세 개를 섞으면 아주 이쁜 색깔이 난다고 해요. 얼른 만들어 보도록 하죠. 아, 색깔이 진짜 이쁘네요. 색깔이 완전 막 실험용 약물 같은, 뭔가 메이플 스토리에서 초록 약물 그런 것처럼 이제 마시면은 뭔가 힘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름처럼 에너자이저 해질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합성 착향료 그런 향이 좀 강해서 제가 생각하던 그런 맛은 아니네요. 그렇게 맛있진 않습니다. 좀 인공적인 맛이 강한 것 같아요.
먹어볼까요?
네, 너무 인공적인 향이 강하죠.
근데 파워에이드 맛만 나는 것 같아.
냄새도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어.
근데 왜, 왜 하필 좋은데요?
아, 근데
오늘 수지씨랑 아이유씨가 좀 바쁘셔서 박소영 씨랑
요즘은 좀 어리숙한 그런 게 좋더라고.
너희 다 미친.
그냥, 그냥 음료수 같아.
색깔만 예뻐. 응.
어, 좀 실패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또 가위바위보해서 마실까요?
그래.
이게 또 은근히 재밌더라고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 맨날 져! 짠 거지?
아니, 아니.
한 번 더 해, 그러면.
아, 뭘 한 번 더 해요. 그런 게 어딨어.
저희가 두 번째로 만들어 볼 칵테일은 복숭아 탄산주라고 합니다. 음, 제가 복숭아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별로 이건 기대가 안 되지만 어떨지 한번 만들어 보죠. 색은 블루 레모네이드 같은 그런 향, 그런 색이어서 너무 이쁘고 아쿠아리움에서 물고기들 숨 쉴 수 있게 막 그런 기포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고 빨리 마셔보고 싶습니다. 음, 이거는 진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냥 블루 레모네이드 그 음료수 맛인 것 같아요. 딱.
빨리 와서 드셔보세요.
오.
근데 이슬톡톡이 이거 몇 도야?
술을, 술을 먹는다는 느낌은 안 나요.
삼 도면은 솔직히 술이라고 보기 좀 어렵지 않나?
와, 진짜 세다.
역시 저희 기술님은 술을 잘 마시셔서 삼 도는 진짜 술도 아니고 그냥 물이다.
아니,
삼 도는
얘 저번에 빨간 뚜껑 아니면 재미없다 그랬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건 저도 들었어요.
아니야. 이슬톡톡 맛이랑 파워에이드 맛이랑 섞인 그런 맛이라는 게 딱 느껴져.
파워에이드 이슬톡, 이슬톡톡.
응.
이 발음 진짜 힘든 거 알아요?
파워에이드랑 이슬톡톡.
파워에이드랑 이슬톡.
파워에이드랑 이슬톡톡. 예!
뭐야, 진짜 노잼이다.
아나운서 때려쳐.
이 화장실에 그 변기에 그 파란색 그거 어떤 거 넣는 거 있잖아요. 그 색깔이에요, 딱.
아, 얘 요즘 비유 이상해.
자, 이백 밀리리터인데 이거 다 마셔야 돼요, 원샷.
아, 그래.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 카메라 안에 들어와서 드셔야 됩니다.
원샷, 원샷.
아, 아! 저희 제작님이 그래도 다 드셨네요. 자, 바로 다음 거 만들어 보죠. 저희가 세 번째로 만들어 볼 칵테일은 바다가 좋은 주입니다. 오, 저희가 이번에는 좀 색다르게 젤리를 넣게 됐어요. 젤리랑 술의 조합이 정말 색다를 것 같은데 제가 젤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만들어 보도록 하죠. 와, 일단 색은 너무 이쁘고요. 향은 파워에이드 향이 강하긴 하지만 이거 진짜 보세요. 여기 물고기들이 이렇게 헤엄치고 있고 바닷물이 진짜 너무 이쁘잖아요. 흘리지 않게 얼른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주를 너무 조금 넣어서 그런가 파워에이드 <laughs> 맛이 훨씬 강하고요. 근데 이거 젤리를 너무 먹어보고 싶잖아요. 이게 바다가 좋은 주만의 특별한 게임인데 이걸 이용해가지고 이제 낚시를 하는 겁니다. 이게 낚시를 성공하면은 물고기들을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 음, 그래도 소주 맛이 좀 나서 쓴맛이 있는데 젤리를 같이 씹으니까 이 맛이 좀 중화되고 진짜 맛있네요.
나는 소주랑 섞은, 파워에이드 섞은 맛은 비율이 괜찮아.
어, 비율이 좋아. 비율이 좀 괜찮아. 그리고 진짜 꼭 이 낚시 게임을 해야 돼. 아, 진짜 이게 포인트야, 이 술은.
다 오징어밖에 없어?
아니, 다른 것도 있어.
너도 오징어잖아.
먹는 게 흉하지만,
근데 너가 젤리가 진짜 맛있다고 했는데 그냥 굳이 섞은 이유를 모르겠어.
그러니까 술, 술의 쓴맛을 좀 젤리가 중화시켜주는 느낌 아니야?
왜 굳이 같이 먹는지 모르겠어.
맞아, 맞아.
왜 너 하나씩 먹을 때마다 일 년씩 늙어가냐?
사실 이것도 좀 실패인 것 같아.
오늘 술은 솔직히 다 별로인 것 같아. 다 파워에이드를 너무 섞어서.
난 색깔만 이쁘다. 아야, 이건 진짜 가위바위보야. 이거는 진짜 목숨 걸고 해야 되겠다.
가위가위보.
이거.
아, 이거, 이거, 이거.
백, 백씩 마시자, 백씩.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 이걸로 해. 이걸로 해. 이걸로.
오케이.
아니, 이걸로 해. 아니, 이걸로 해.
아, 알았어, 알았어.
이걸로 해.
뭘 이걸로 해요.
뭔 이걸로 해. 아까 빨리 마셔, 우리 시간 없어.
아, 진짜 노잼이다, 태성아.
오, 아, 너무 빠른데.
응? 이게 실패다. 진짜 뭐, 맛이 없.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살았다. 오십까지.
여기까지.
<laughs> 거의 칵테일 벌칙 수준인데?
가위바위보. 뭐 낼라고.
나 주먹.
그래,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주먹 낸다고 했죠? 마셔.
저거 다 치워주세요.
아, 이거 다 보여요? 네. 알겠어요. 자, 오늘은 세 가지 칵테일을 만들어 봤는데요. 제장님이 야심차게 오늘은 파워에이드 진짜 맛있다고 막 약을 파셔가지고 오늘은 파워에이드만을 이용해서 저희가 칵테일을 만들어 봤는데 솔직히 세 개 다 실패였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 주에 더 재미있는 재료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